대전 둔산중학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학년 2학기 기말고사 서답형 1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답형 1번 문제는 밑줄 친 우리말과 같도록 빈칸에 알맞은 대답을 쓰는 유형의 문제입니다. 따라서 영어를 잘 이해를 하지 않아도 한국어를 제대로 번역을 할 수 있다면 맞는 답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Jenny doesn't know how to bake, does she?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B가 아니요, 그녀는 알아요 라고 대답을 했죠. 네, 여기서 중요한 것은 does she 라는 뒤에 헷갈리게 하는 의문사가 붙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저희한테 중요한 거는 문장 자체 내에 있는 doesn't라는 동사가 더 중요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does she가 not이 안 들어갔다고 해서 헷갈릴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한테 중요한 거는 바로 doesn't입니다. 그래서 A가 물어보고 싶은 거는 제니가 베이킹 하는 거를 모르지? 모른다라고 A는 생각을 하고 질문을 한 것이겠죠. 네, 그러면 B는 아니요 라고 대답을 했다는 거는 doesn't에 동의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yes라고 영어에서는 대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she knows, 그녀는 알아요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knows, knows라는 동사를 두 번 중복하지 않기 위해서 두 동사로 대체해서 does라고 사용을 해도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헷갈리실 거예요. 하지만 보통 대답은 한국어와 영어가 상반됩니다. 왜냐하면은 한국어 같은 경우에는 doesn't라고 질문을 했을 때 아니요 라고 이것과 똑같은 형태, 긍정이면 긍정, 부정이면 부정으로 똑같이 대답을 하게 되지만 영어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동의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대답이 달라지게 됩니다. 따라서 doesn't가 맞다면 yes라고 대답을 해야 하고 doesn't가 아니라 does라면은 no라고 대답을 하게 됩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 네, 여러분 앞으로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전혀 헷갈리시지 마시고 이런 뒤에 있는 헷갈리게 하는 의문사보다는 이 문장 자체에 있는 동사의 긍정과 부정의 형태를 보시고 yes와 no를 잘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서답형 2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